자, 반갑습니다. 석입니다. 2020년 한치 메탈게임 이제 5번째 출조를 나가려고 오늘은 통영으로 왔습니다. 원래 제가 보자, 오늘 모레는 진해 백호 타고 이제 한치 메탈게임 가려고 했었는데요. 배에 고장이 나가지고 백호 지금 이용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급하게 지인한테 전화를 돌려가지고 형님 좀 배 자리 좀 구해주이소 이래가지고 자리가 있는 배를 수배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유튜브 구독자분 4분 모시고 이렇게 이제 5명 출조를 나왔고요. 오늘 이용할 선사는 통영 인평동에 있는 유명성호입니다. 그래서 일단 처음 타본 배고 통영에서 이제 한치 메탈 게임을 처음 나갑니다. 어차피 우리 포인트는 다 거기서 거기거든요. 그래서 이번 조행은 마음 비우고 그냥 열심히 낚시만 하는 걸로 일단 컨셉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어제 우리 그 나선장님하고 술을 많이 마셔가지고요. 아이고, 속이 너무 아픕니다. 우리 나선장님 술 잘 마시더라고요. 일단 오늘 또 기대되는 조행인데 일단 또 다녀와서 영상을 업로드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보니까 옆에 그 동승호 이제 타는 곳 바로 옆이더라고요. 그래서 선장님하고 잠깐 이제 뵙고 이제 저희도 일단 출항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해무에 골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일단 보시다시피 해무가 잔뜩 껴가지고요. 아이고, 지금껏 현재 7마리 잡았습니다. 7마리 잡았고, 지난번처럼 패턴이 없는 것 같습니다. 뭐 아다리 맞는 컬러가 있지 않을까 싶어 가지고 조금 많이 루어들도 많이 바꿔보고 캐스팅도 해보고 많은 변화를 줬는데, 오늘 일단 흔들어서 입질 받은 거는 처음에 포인트 들어와 가지고 그때가 처음인 것 같고, 지금 그냥 거치해 놓으면은 이제 한치가 들어와서 자기 마음에 들면은 펀치 때리고 입질이 연결이 되어서 이렇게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흔들면은 물어줘야 되는데 이것들이 안 뭅니다 오늘. 그래도 소주 안주 정도는 잡았어요 오늘. 또 집에 가서 찹찹찹 썰어 가지고 한잔 해야겠네요. 어제도 나선장님하고 한잔 먹어가지고 아유 겨우 방금 해장이 됐는데 맛을 봐야겠죠. 한치 잡았으면은 한 마리 딱 물어주라. 카메라도 켰는데 오늘 일단 분량이 너무 없을 것 같아 가지고 이렇게 골로 가는 모습도 조금 생생하게 보여드리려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해무가 많이 끼다 보니까 꼭 보슬비처럼 이렇게 축축합니다. 굽하고. 여기는 지금 홍도에서 서쪽으로 내려온 것 같아요. 배들이 이제 슬슬 보이기 시작합니다. 해무가 조금 걷히고 있는데 조금 피딩이 아니더라도 무슨 패턴이라도 한 게 있으면 좋을 건데, 지난번에 했던 패턴을 다 해봤지만은 안 뭅니다 진짜. 일단은 오늘은 오늘이고 어차피 내일 토요일은 기상이 안 좋아서 하루 쉴까 합니다. 하루 쉬고 일요일 다시 한치 메탈게임 준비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올해도 안 나와도 간다 한치 메탈게임 이래가지고 열심히 다닐 예정입니다. 어구는 찍히는데 왜 안 물까? 알 수가 없네. <coughs> 아이고, 골로다, 골로. 오, 히트. 한번 가보이소. 오래간만에 한 마리 올라오고 있습니다. 더 감아야지.
어쩐지
아니, 줄을 더 감아야지.
다 감았어.
뭐 다 감아. 오, 요거 한번 보셔서. 쌍거리, 쌍거리. 오. <coughs> 줄을 다 감고도 안 하고 올리노.
아, 안 감아져.
오, 저도 올라왔다. 몇 미터 물었어, 이거?
어?
이거 몇 미터 물었어?
13.
18? 형님, C8이랍니다. C8.
아니, 13m.
13?
한 번 입질 놓쳤거든.
떠서 무네.
우리가 아까 타고
아이고, 열심히 했지만은 오늘은 이렇게 골로 갔습니다. 나온다, 나와. 자.